뭐야, 군대 안 갔어? 야, 왜 여기 있냐? 야, 훈련소 빨리 가! 논산 가야지, 왜 여기 있어? 빨리 가! 가기 전에 가나파이랑 몽실 많이 먹고 가고, 오케이? 진짜 사람 실력이냐, 니가? 개못하더라, 와. 아니, 초보일 줄 알고, 변명은 필요 없다. 야, 이거 이기면 해줄게. 상대 길드야. 상대 개잘해. 노즐, 막. 상대 1군 길드 내전 클랜이거든? 이거 이기면 해줄게. 이거 이기면 해줄게, 이거 이기면. 야, 주황 오버패다. 아, 큰일났다, 이거. <laughs> 이분 오지게 살아있네. 야, 초록아! 물 좀 떠와라. 형 목마르다. 초록아, 물 좀 떠와! 얼음 3개 넣어서. <laughs> 아, 백여지향이 안녕하세요. 3게이트 포지. 4게이트. 와, 투토스. 주황형, 잘해. 조심해야 돼. 상대 잘한다. 아, 뭐하냐. pylon 안 줬다. 아, 어쩐지 돈이 남더라. 장난. 야, 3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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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푸. 야, 3 입구. 사수해, zealot. 3 벙커 박아. 아, 나 zealot 하나 안 찍었는데. 아, 하필 이럴 때 3푸냐. 마린 나와, 마린 나와! 뭘 놔둬, 막히면 져! 나와! 아, 개소리 하지 마.
빈집 같은 <laughs> 빈집에서 통할 상대 아니야! 얘네! 아이, 큰일났네, 이거. 아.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laughs> 오케이, 털었다, 털었다. 오라바 오졌고. 오케이, 오케이. 아웃 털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꺼기래, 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입 잘 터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쟤네 실력만 됐으면 BJ 했겠다. 초록은. 실력이 안 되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야, 3, 씨. 이게 뭐야, bionic도 아니고, 이게 뭐야. 야, 9 마무리. 이도저도 아니네, 아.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야, 우리 둘 다. 3시 오지 말고 5시 가라고 아까부터 말했어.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설이
아니, 다음 시간 뭐 있냐? 야, 씨발, 오, 깜짝이야, 질러, 씨발. 와, 야. 옆쟁 해주세요, 옆쟁 해주세요, 옆쟁 해주세요. 옆쟁 해주세요. 야, 쟤 나간다, 그러다 나간다. 야, 적당히 해야 돼, 적당히. 야, 구슬려야 돼, 구슬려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여기서 더 몰아붙이면 안 돼. 나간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옆탱, 옆탱.
전설이
옆탱만 해주시면 감사. 착하게 얘기하자, 착하게. 나간다, 나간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씨, 로봇 깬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리버, 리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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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
좋다. 그리 되리라. 에라스쿨리오 제라스쿨이다. 좋다. 아이어를 위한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씨. 해마카이브 안 졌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11, 11, 11, 11, 11, 11! 야! 뭐하냐, 11이라니까. 쳤냐? 200 메카 먹어야 매야. 탱크 골리앗. 팩토리 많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씨. 아, 투리버. 대비 다 해놨네. 야, 11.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교전 중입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았어. 공격을 시작하자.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준비가 끝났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죽기 딱 좋은 날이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아둔 토리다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바꾼 생각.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카살레 템플라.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준비가 끝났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아둔 토리다스. 전투 준비 완료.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원하는 바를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둔 토리다스. 준비가 끝났다.
이게 다래요. <laughs> 진짜 양심이 없나봐, 얘는. 와. 와, 진짜, 씨.
내 생각은
이게 다래. 와, 진짜 대단하다, 진짜.
원하는 바를
진짜 내가 아주 그냥 밥까지 떠먹여줬는데, 이게 다예요. <laughs>
그리 되리라.
진짜, 웃겨갖고 말이 안 나온다. 와.
좋았어.
아, 근데 이 판은 좀, BJ 나왔다. 이 판은 조금.
공격을 시작하자.
BJ답게 게임했네.
공격을 시작하자.
초롱아!
도움이 필요한.
초롱아! 니가 그러니까 그 실력인 거야. 발전이 없잖아. 어?
아둔 토리다스.
아니, 발전이 없잖아, 지금. 아니, 이러니까 발전이 없지, 초롱아. 아니, <laughs> 개웃기네.
무슨
여기서 이브 터네. 와.
공격을 시작하자.
내가 웃긴다, 내가 웃겨. 덕담으로.
준비가 끝났다.
<laughs> 진짜 어이가 없다. 아, 웃겨 죽겠네.
준비가 끝났다.
이거 이스타 지는 게 아니라 별로 상종하고 싶지가 않아요. 뭐야, 이거. 데코레이션? 별로, 쟤는 상종하고 싶지가 않아요. 예? 쟤 별로 싸우고 싶지 않은 상대야. 아니, 뭐, 씨. 싸울 맛이 안 들게 게임하잖아. <laughs> 어이가 없어갖고 게임하기 쉽지가 않다니까? <laughs> BJ 거 겨우 살려줬더니 갑자기 이모지 떠네.
죽기 딱 좋은 날이다.
<laughs> 웃기네, 진짜.
전투 준비 완료.
상대 전적 좋은데 왜 이렇게 털리냐고요? 아이, 제가 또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제가 할 때는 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예? 제가 할 땐 또 해요. 맨날 개 털려도 보여줄 땐 보여줍니다.
도움이 필요한.
<laughs> 초록 때 웃겨서 못하겠네, 진짜.
준비가 끝났다. 좋았어.
초록 너무 웃기네, 진짜. 전적 보는 단축키는 오른쪽 숫자 키패드 0번이에요.
도움이 필요한.
개웃기네.
카사르베 템플라.
아이고, 스트라이크! 스톰 잘 들어간다.
제라.
오, 이번 판 스톰 너무 잘 들어가는데?
아둔 토리다스.
아니야, 초록 죽게 냅둘걸. 쟤 죽게 냅둘걸, 그냥. <laughs> 쟤 죽게 냅둘걸. 어?
좋았어.
카사르베 템플라.
아, 쟤 그냥 죽게 냅둘걸 해서 괜히 살려줘갖고, <laughs> 입만 살았어.
도움이 필요한.
<laughs> 아, 그니까 쟤 그냥, 어? 죽일 걸 그랬어.
같은 생각. 길이
어따, 피드면 많아.
원하는
이제 괜히 살려줘갖고 입 털게 만들어놨네. 아. 나 냅둘걸, 죽게 냅둘걸. 에이, 꿈 개많이 죽였는데? 근데 제가 초록을 왜 살렸냐면, 우리 주황형이 <laughs> 그래도 옆탱하면서 잘해주고 있긴 한데, 딸려, 딸려, 안 돼.
죽기 딱 좋네.
상대가 바이클랜이라, 한 명이, 5천승 1000패 막 이런 애들이라서, 안 돼, 안 돼. 근데 초록 진짜 개까분다, 와. <laughs> 아, 나 웃긴 게 얘가 입 터는 게 웃기는 게 아니라, 진짜, 개 털렸는데 저렇게 입 터는 게 너무 웃겨. 나는 만약에 내가 초록이었잖아? 쪽팔려서 가만히 있거든.
템플라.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어.
공격을 시작하자.
그냥 씨, 입 털어, 그냥. 아, 난 이제 어이가 없어서 웃는 거야. 이거는, 얘가 입 터는 게 웃긴 건 아니에요.
드디어.
그냥 제가 초록이었다면, 찍소리도 못하고, 아, 버스 탔네 이럴 텐데, 저 당당함. 저 당당함은 진짜 칭찬해주고 싶네.
원하는 바를
어떻게, 저렇게 당당하게 게임을 할 수가 있지? <laughs> <laughs> 상대는 진짜 상대는 빡치겠다. 와.
카살레 템플라.
사실, 그니까 초록이 못하는 애는 아닌데.